대한민국 보디빌딩 씬 최대 축제 2022년 대한민국 보디빌딩 대통령을 선발하는 미스터 코리아 선발대회가 다음 주 9월 17일, 18일 경기 시흥 웨이브파크에서 열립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보디빌더 미스터 코리아 그랑프리는 누가 될지 우승 후보 3인방을 완벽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한보디빌딩협회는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에 뿌리고 보디빌딩 씬을 이끌어가고 있는 거의 모든 스타 보디빌더들이 미스터 코리아 출신들입니다. 한동기, 김명섭, 김준호, 이동익, 최재덕, 김명훈, 남경윤, 박기석, 강경원, 이진호, 오경모 선수부터 시작해서 이승철, 김성환, 작년에 류제형 선수까지 최고의 보디빌더들은 미스터 코리아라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미스터 코리아 타이틀을 거머쥐기 위해 올해 2022년 미스터 코리아에 도전하는 우승 후보 3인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갓기관 설기관 선수입니다. 보디빌딩 씬에서 설기관은 특별한 수식어가 필요 없는 대한민국 보디빌딩 씬의 최고 경량급 선수입니다. 작년 세계선수권 클래식 보디빌딩 종합 우승을 차지했을 만큼 경량급에선 설기관 선수의 적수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작년 미스터 코리아에선 류제형 선수에게 아쉽게 패배를 했지만 올해 2022년 미스터 코리아에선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입니다. 일반부 마이너스 70kg 라이트급에 출전해 미스터 코리아 그랑프리에 도전합니다. 설기관 선수가 라이트급에서 코리아 그랑프리를 가져간다면은 2000년대 들어서 가장 낮은 체급에서 미스터 코리아가 탄생하는 겁니다. 2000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65kg의 정보훈, 마이너스 70kg의 대구 출신 미스터 코리아 이용석 관장님, 경량급에서도 미스터 코리아가 많이 탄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들어서는 75kg 웰터급 이하에서는 미스터 코리아가 탄생하지 않았습니다. 2001년 김명섭, 2015년 남경윤, 2019년 윤재군, 이런 선수들이 75kg에서 타이틀을 가져갔지만 75kg 이하에서는 미스터 코리아가 탄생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현대 보디빌딩에서는 낮은 체급의 선수들이 중량급 보디빌더들 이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올해 만약에 설기관 선수가 미스터 코리아 타이틀을 가져간다면은 2000년대 들어서 가장 낮은 체급의 선수가 미스터 코리아가 되는 만큼 굉장히 의미 있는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우승 후보는 작년 세계 선수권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신재 선수입니다. 대한보디빌딩협회 떠오르는 에이스 보디빌더이며 2019년 미스터 YMCA 보디빌딩 대회에서 작년 미스터 코리아 류제형 선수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고, 작년 미스터 코리아 1위, 첫 출전한 세계 선수권 1위, 올해 미스터 서울 그랑프리를 차지했을 만큼 대보협의 세대교체를 알리는 에이스 보디빌더입니다. 일반부 마이너스 75kg 웰터급에서 미스터 코리아 그랑프리에 도전합니다. 웰터급은 진짜 전통적으로 강자들이 우르르합니다. 김명섭, 남경윤, 윤재군 이런 선수들이 마이너스 75kg 웰터급에서 미스터 코리아 타이틀을 가져갔고, 현재 IFBB 프로인 김성환 선수 역시 대보협 시절 마이너스 75kg 웰터급 강자로 군림했습니다. 이런 강자들의 뒤를 잇는 보디빌더가 바로 이신재 선수입니다. 설기관 선수와의 접전이 예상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승 후보는 얼마 전에 열린 미스터 YMCA 보디빌딩 대회에서 종합 준우승을 차지한 역대급 하체 보디빌더 김수환 선수입니다. 앞서 소개한 두 선수에 비해 인지도는 조금 부족하지만 몸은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작년까지 마이너스 75kg 웰터급에서 활약했지만 올해는 한 체급 올려서 미스터 YMCA 보디빌딩 대회에서 체급 우승과 종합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역대급 하체가 가장 장점이며 넓은 어깨 프레임과 선명한 근육의 분리도가 가장 강점입니다. 일반부 마이너스 80kg 라이트 미들급에서 미스터 코리아 그랑프리에 도전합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김수환 선수가 설기관 이신재 선수에 비해서 인지도는 조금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몸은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대보협 시합을 계속 봐온 분들은 김수환 선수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 거고, 저번 달에 열린 미스터 YMCA 보디빌딩 대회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일 겁니다. 올해 미스터 코리아에서 가장 이변을 일으킬 만한 선수가 김수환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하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뭐 쉽지는 않겠지만은 내년에는 한 체급 더 올려서 미들급에서 활약을 한다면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보협이 아직까지 경량급 같은 경우에는 선수층이 진짜 짱짱합니다. 얼마 전에 열린 미스터 YMCA 같은 경우에도 정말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이번에 열리는 미스터 코리아는 진짜 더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이 출전할 겁니다.
그런 만큼 2022년 미스터 코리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기회가 되면은 미스터 코리아 꼭 한번 직관해 보시고요. 보디빌딩 대회는 직접 가갖고 보면은 훨씬 더 재밌습니다. 이 세 명의 선수 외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우승 후보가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